네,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토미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와이입니다.
거리감이 좀 있어요.
이제 안녕.
거리감이 있는 이유가 있어요. 이 자리에 우리가 허벌나게 좋아하는 사람이 한 명 와요. 대세 한 유튜버 제이, 제이, 제이제이님을 모시겠습니다.
아, J, J,
허벌나게 뛰고 허벌나게 연구하고 허벌나게 알려주는 허벌뷰티입니다.
영, 와, 와, 인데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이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오늘 제가 찾아온 게 팬미팅이 있어갖고.
아.
근데 이렇게 가면은 좀 건강하지 않아 보여서, 네.
피부가, 피부가 되게 좋으세요. 옆에 실제로 보면.
홈미팅용 메이크업 우리 얼마 같지?
어, 이백이십.
아,
저 이제 또 같은 해군 출신 아닙니까? 또.
몇 기?
삼백팔십오 기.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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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됐어요. 다 끝났어, 이제. 이제 끝내요, 끝내요, 그래, 이제.
편하게 해도 돼, 그만.
자, 이제 한번 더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관리가 되게 중요한 건데, 어려운 건 아니거든요, 관리가.
네. 네.
기본만 해줘도 그거는 굉장히 좋아지는데, 그게 안 돼 있는 상태.
음. 그럼 지금부터라도 관리를 하면 조금은 나아질 수 있는 거예요?
지금도 관리하면 겁나 좋아지죠.
아, 그래요?
그리고 그때 그 영상 봤잖아.
뭐, 스파?
어, 팬다봉, 판다봉 했을
어, 그리고, 어.
아, 네네네.
때. 근데 저는 그때 이제 좀 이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라고 했던 게 뭐였냐면, 우리가 눈 밑, 여기 눈 밑, 제가 잡고 있는 데 있잖아요.
안 되는데. 음. 네. 네.
여기가 우리 인체에서 가장 얇은 살이에요.
아.
그 림프관에 뭐에 혈관이 어, 비춰지는 게 여기, 그거를
그 밑으로 지나간 림프관에 보이고 하는 게 보여 비춰지는 게 다크서클이거든요.
네.
<laughs>
판다봉이랑 아니면 아이크림 바르실 때 어떻게 바르시냐면, 이렇게 이 정도에서 톡톡톡톡 해서
네. 네.
와, 엄청 세게.
이 정도만 쳐주는 것도 생각보다 되게 세게 때려요.
아, 그래요?
손등을 보면 여기서 이 정도 때리는 정도요.
네.
이게 굉장히 세게 때리는 거예요. 그리고 손가락을 쓰실 때 이렇게 이런 식이나 뭐 이렇게 이렇게 쓰시거든요. 이렇게 쓰시거나 손가락 중에 힘이 제일 없는 손가락이 약지 손가락이에요.
네.
이 약지 손가락 봐요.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네.
느껴봐요. 이런 느낌하고,
네. 아이, 그, 지금 가, 에이, 갑자기 살살하신 느낌인데요, 그거?
아이, 형이 살살 썼잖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
반대로, 반대로 볼까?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반대로? <laughs>
네.
제가 바르는 방법은 이 정도 강도로
힘이 약한 손가락으로 더 살살 해라.
어, 그러니까
어
아.
약지를 쓰면 힘을 세게 주고 싶어도 안 들어가요.
약지 손가락으로.
잘, 힘이 잘.
어 아 나 갑자기 얼굴 빨개졌어.
아, 이제 알 것 같아요.
어순이 형이 방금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하세요.
네, 갑, 갑자기 각도가 약해지긴 했어요, 솔직히.
면도를 지금 이틀에 한 번씩 하시죠? 삼 일에 한 번씩.
하루에 한 번씩이요.
하루에 한 번씩 하세요. 어, 근데
그래요.
네, 그러면
그러면,
아침에는 벌써
되게, 되게 금방 올라와요. 하루에 두 번 해야 돼요.
아, 어, 그래.
관리를 하면.
나보다 많이 안 처음 봤네. 근데 일단은 면도를 하기 때문에 스킨을 써야 돼요.
네. 음.
지금 제이제이님의 얼굴이 열이 있거든요. 이 열감을 조금 빼주기 위해서, 팩을 좀 해주기 위해서 하려는 거예요.
이마를 근데 네.
어, 바로 까지.
네, 괜찮아요. 저는 뭐, 없습니다.
여기 있으니까 아, 네.
뭐. 네.
눈썹 먼저 한번 다듬어 볼게요.
네.
지금 보시면 눈썹이 이뻐.
네. 네.
여기까지는 진짜 여기까지는 허버 이뻐요.
네.
근데 가면서 여기가 올라오고 여기가 내려왔잖아요.
음, 지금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눈썹이 이렇게 눈이 처져 보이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눈썹을 자르잖아요. 눈썹도 진해 보여요.
음,
아, 괜찮아요. 눈 감아요.
<laughs>
눈 감아야 돼요. 눈 감아야 돼요. 대충 한번 잘라놓고, 네.
네, 지금.
그 다음에 눈썹 아래쪽으로 다 밀어버려요. 눈썹이 여기보다 내려오면 안 되거든요. 앞머리보다. 그러니까 앞머리보다 안 내려오게 여기 밑에 두피를 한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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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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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이게 잠깐 좀 깊게 들어온 거 아니에요, 방금?
진짜 안 좋아지신다, 근데.
아니, 괜찮아. 눈 뜨세요.
아, 자꾸 눈 뜨지 마시라고요.
눈 뜨면 힘들어요.
아, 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힘들어요.
<laughs>
영광이네요, 진짜. 어떻게 보면
아유, 아닙니다.
제가 수많은 연예인을 해봤지만 제일 떨리네요, 하면서.
연예인 누구 누구 하셨어요?
어, 저는 참고로 김연아도 예전에 했고요.
우와!
예. 투애니원 뮤직비디오도 제가 했었고, 무한도전도
오!
응, 무한도전.
제가 했었고요.
네.
또 시스타도 저희가 했었고, 축구선수 이성용, 이청용 제가 했었고, 윤은혜.
어! 음. 음. 아, 제가 영광이네요.
어, 그렇죠. 이제, 이제는 이제 유튜브 후배로서 겸허하게.
근데 또, 군대는 저보다 한, 한참 선배님이시더라고요.
그죠? 좀 이따 봐봐요.
선생님도 기수로, 원래 기수로 따지는 거예요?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기수 있어요. 네, 기수 있어요.
기수로 따져요. 근데 기수가 뭐 저랑 거의 두 배가 차이 나요.
와이도 좀
나이 얘기 하기
제가 안 했어요! 와이 선생님이었어요?
와이도 좀
나이 얘기 하기
제가 안 했어요! 와이 선생님이었어요? 아, 밑에가, 밑에가 없으니까 확실히 뭔가 좀
밑에가 없으니까.
어, 이거 지, 이거 지우고 싶죠?
인상이, 네, <laughs> 그러네요.
<laughs>
시선이 타고 이렇게 타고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렇게 타고 들어올 때 여기가 어두우면 여기도 어두워 보이거든요.
음,
근데 여기가 밝아버리면 이렇게 해서 여기도 같이 밝아지는 효과가 생겨요.
이렇게 해서 밝게 빼는 거죠.
음.
그래서 원래 똑같은 다크서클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눈밑이 환해져 버리면 다크서클도 커버가 되는 그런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눈썹이 진하면 전체적인 이미지가 또렷해 보이거든요.
그렇죠. 떨어져 보이죠.
지금 보면 오, 어, 이런 느낌. 오, 완전 다르죠.
아, 아, 요게, 요게 없는 거랑 있는 거랑 확실히 다르네요.
어머니들 화장대 보면, 여동생도 보면 빨간색 립스틱은 한 개씩 다 갖고 있을 거예요.
여동생도 있으니까. 네. 그죠.
빨간색 립스틱을 발라요. 보통.
아, 립스틱을 눈 밑에다 발라요?
예, 예. 립스틱을 봐요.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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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어?
자, 이러면 끝.
아, 이게, 이게 끝이라고?
<laughs>
아니, 다 커버,
커버, 다크서클 커버 됐잖아요.
검은, 검은,
커버 됐잖아요.
커버만 되지.
검은 거 안 보이잖아.
검은 거 안 보이잖아요. 이게 아티스트들이 하는 <laughs> 커버예요.
자, 끝! 그러잖아. 검은 거 낫잖아.
까만, 까만 게 나을 것 같은데.
이거보다 이게 낫잖아요. 아니, 이게 나아요. 오늘은 이제 아이돌 메이크업이니까 얼굴에 이제 밝아지게 만들어주는 하이라이트 주면서 이제 눈 밑 커버를 할 거예요.
네. 음.
근데 이 상태에서 보세요.
네.
파운데이션을, 이건 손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네. 네.
발라놓고 눈 밑에 눌러줘요. 밀어 바르면 안 되고 손가락으로도 톡톡톡톡 눌러주는데 아까처럼 세게 누르면 안 되고 살살 라텍스로 천장을 눌러요.
네.
가볍게 눌러주는 거예요. 살살살 눌러주고 있거든요. 여태까지 한 번도 다크서클이 없어서 본 적이 없었죠.
그렇죠.
자, 지금 거울 한번.
오.
다르죠.
네. 확실히 다르네요.
눈물이 나거나 비비지 않는 이상은 하루 종일 유지해요.
눈 밑은 피지샘이 없어서 눈물이 안 올라오기 때문에 뭐 지워질래 지워질 수가 없어.
음. 만약에 다크서클을 조금 더 나는 더 강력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그냥 집안에 있는
네. 립스틱.
음, 립스틱 그냥 십만 원짜리.
<laughs>
<laughs>
동생이나 엄마들이 쓰는 립스틱 중에 빨간색 쓰란 말이에요.
안 쓰는 거 있어요, 집에 무조건 있어.
어, 그런 거 빨간색은 많으니까. 근데 그거를 발라주면 돼요. 다크서클이 있는 부위만 네.
혼자서 할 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거울 위로 보고.
거울 위로 보고
위로 보면은 네, 이게 안 보이죠.
아.
눌렀죠. 이렇게 눌렀잖아요. 이렇게 지금 이 상태 이 차 단계.
네.
이 상태에서 이제 눌러주는 거예요.
네.
가볍게 눈밑을 라텍스로 눌러주면 그냥 붉은기 올라오죠.
네.
올라올 때 올라오면서 이렇게 계속 눌러주면 붉은기가 사라지면서 제이제이님을 한번 툭툭툭 눌러보세요. 그냥, 그냥 파박 가볍게 그냥 토독토독토독 손으로 한번 발라보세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손으로 막 파운데이션 위에 얹어가지고 살짝 얹어서
아, 또 가운데 손가락으로 하는 거예요.
아, 네 번째 손가락. 네, 네 번째 손가락.
어?
너무 많아요, 지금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이게 지금 보시면 <laughs> 라텍스를 눌러주는 게 훨씬 좋아요.
음.
지금 끝. 어, 어, 혼자 한 거예요.
어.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생각보다 간단하네. 생각보다 간단해.
짠!
아, 아이돌 메이크업.
야,
before after 샷이 이렇게 나올 텐데 다크서클은 확실히 일단 커버가 됐고요.
눈썹도 보여드려야 되잖아.
그리고 전체적으로 피부톤도 메이크업을 지금 했는데 만졌을 때 하나도 자국이 안 남게 예쁘게 됐어요. 소감이 어떠세요?
일단 신기하네요. 화장하는 과정을 직접 알려주시면서 하나하나 이게 뭐가 더 칠해지고 뭐가 더 커버되고 막 이런 걸 또 알려주시면서 해주셔서 굉장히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것 같고, 어, 저도 이제 집에 가서 알려주신 대로 하면은 조금이나마 원래 하던 화장보다는 나아 보이지 않을까.
네. 네.
지금까지 저희가 뭐 재밌는 영상, 막 예, 예능스러운 영상만 보여드려가지고 쟤 진짜 아티스트 맞나 싶으셨을 텐데 오늘 딱 결과 보시면 아, 얘네 아티스트 맞구나 싶으실 거예요.
<laughs> 영광이었죠. 저번에 누가 그러더라고. 니네들은 메이크업 하는 영상 안 올려?
그러니까 <laughs> 생각해보니까 메이크업 한 영상이 없었어.
이렇게 <laughs> 올리더라고요. 아니, 메이크업이요? 막 했는데, 어, 근데 이제 오늘 또 제이제이님과 같이 하는 시간 너무 재밌었고, 또 즐겁게 메이크업을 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영상이었어.
다음에 저희가 또 해주실 거죠?
아, 그럼요. 다음에는 좀 다른 컨셉으로 또 찾아뵐게요.
다음에 다른 컨셉으로 아니, 자꾸 가야 돼.
네.
그래.
자꾸 가야지 또 앉아. 자꾸 가야 돼. 이제 낚인 거야. 이제 이상으로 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이, 파도
네. 여기 하나 있어. 있을걸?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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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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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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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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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람.